여러분, 혹시 외출할 때 인터넷 데이터가 부족해서 불편함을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아직도 데이터 요금이 두려워서 버스 기다릴 때, 지하철 기다릴 때 영상을 못 보시나요? 요즘 같은 시대에 인터넷이 없으면 일상생활이 어려운데요. 공짜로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무료로 와이파이를 사용하는 방법과 함께 주의해야 할 사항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생활을 위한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건강비밀상자입니다. 오늘은 건강정보 대신 생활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지인들과도 함께 공유해주세요. 더 많은 생활 정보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외출할 때마다 데이터를 아끼느라 불편함을 느끼셨던 분들, 오늘은 여러분이 돈을 들이지 않고도 인터넷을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 무료 와이파이 사용법과 안전하게 사용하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가장 흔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공장소 무료 와이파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하철역, 버스터미널, 도서관, 카페, 쇼핑몰 등 다양한 장소에서 무료 와이파이를 제공하고 있어요. 특히 공공장소의 와이파이는 쉽게 접근할 수 있어 자주 외출하시는 분들에게 매우 유용합니다. 그럼 어떻게 사용할까요? 사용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내용이 빠르다면 멈추면서 따라해 보세요. 먼저 스마트폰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끌어내리면 가장 상단 첫 번째 와이파이 아이콘을 일 초간 꾹 누릅니다. 그리고 와이파이를 사용 중으로 체크해 주세요. 그러면 근처에 있는 와이파이 목록이 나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프리라고 표시되어 있는 와이파이가 보입니다. 이게 바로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와이파이입니다. 아주 쉽죠? 이 외에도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public WiFi free라고 써 있는 것도 무료입니다. 연결 후 인터넷이 자동으로 열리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공공장소에서 무료 와이파이를 이용할 때는 데이터 요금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해요. 하지만 이 와이파이가 모든 장소에서 다 똑같이 제공되는 것은 아니니 잘 연결되는 곳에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카페나 식당, 쇼핑몰에서 제공하는 무료 와이파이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요즘 많은 카페나 패스트푸드점에서는 고객에게 무료 와이파이를 제공하고 있어요. 점포에 따라 비밀번호가 필요할 수도 있으니 직원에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와이파이 목록까지는 앞에서 설명한 것과 동일합니다.
와이파이 목록에서 해당 매장의 이름이 적힌 와이파이를 찾습니다. 만약 비밀번호가 걸려 있다면 직원에게 비밀번호를 물어보세요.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연결하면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일부 카페에서는 와이파이 사용 시간에 제한을 둘 수 있습니다. 특히 손님이 많을 때는 와이파이가 느려질 수 있으니 이런 경우에는 쇼핑몰이나 다른 장소로 이동해 보세요. 통신사 고객이라면 무료 와이파이 사용 가능합니다. 혹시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엘지 통신사를 사용하고 계시나요? 그렇다면 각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무료 와이파이도 놓치지 마세요. 이 통신사들은 전국에 와이파이 존을 설치해 놓아서 고객이라면 추가 요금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와이파이 목록을 열어보세요. T 와이파이 존, 올레 와이파이 케이티, U존, 엘지 U 등의 이름이 보이면 선택합니다. 통신사 고객일 경우 자동으로 연결되거나 간단한 인증 절차를 거쳐 연결됩니다. 처음 사용 시에는 통신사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 정보는 통신사 홈페이지나 고객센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료 와이파이 찾기 앱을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주변에서 제공하는 무료 와이파이를 쉽게 찾아주고 안전하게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줍니다. 와이파이 맵은 전 세계 어디서나 무료 와이파이를 쉽게 찾을 수 있는 앱입니다. 와이파이 파인더 근처에 있는 무료 와이파이를 검색해주며 안전한 와이파이 연결을 도와줍니다. 이러한 앱을 이용하면 여러분이 외출하실 때마다 무료 와이파이를 쉽게 찾을 수 있고 데이터 요금 없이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무료 와이파이에 대해 설명해드렸습니다. 하지만 무료 와이파이를 사용할 때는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보안이 취약할 수 있기 때문에 다음 사항들을 꼭 기억해 주세요. 첫째, 중요한 정보는 입력하지 마세요. 무료 와이파이는 보안이 약할 수 있기 때문에 은행 업무나 결제를 할 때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개인정보를 입력하거나 중요한 작업은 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둘째, 자동 연결을 꺼두세요. 스마트폰이 자동으로 무료 와이파이에 연결되지 않도록 더블유아이 파이 자동 연결 기능을 꺼두는 것이 좋습니다. 보안이 약한 와이파이에 자동으로 연결되면 위험할 수 있으니 필요한 경우에만 연결하세요. 셋째, 공개된 와이파이를 피하세요. 암호가 없는 와이파이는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해킹 위험이 더 크기 때문에 되도록 암호가 설정된 와이파이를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넷째, 백신 프로그램을 사용하세요. 스마트폰에도 백신 프로그램이 있는 것 알고 계셨나요? 무료 와이파이를 사용할 때는 백신 앱을 설치해두면 악성 코드나 해킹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무료 와이파이를 사용하며 주의해야 할 실제 사례를 소개해 드릴게요. 최근 무료 와이파이를 사용하다가 해킹 피해를 본 사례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분이 공공장소에서 무료 와이파이를 사용해 인터넷 뱅킹을 하던 중 해킹으로 인해 은행 계좌에서 돈이 빠져나갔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러한 피해를 막기 위해 무료 와이파이를 사용할 때는 반드시 보안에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인터넷 쇼핑 중 무료 와이파이를 통해 결제 정보를 입력하다가 신용카드 정보가 유출된 사례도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정보를 입력할 때는 무료 와이파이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무료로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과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공공장소, 카페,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무료 와이파이를 적극 활용해 데이터를 아끼시고 와이파이 찾기 앱도 사용해 보세요. 하지만 무료 와이파이를 사용할 때는 보안에 항상 주의하고 개인정보 유출을 막기 위한 몇 가지 팁을 반드시 기억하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생활 정보를 지인들과 공유하고 건강비밀상자에서 계속해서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